그 쉴 때는 일찍 또 잠을 못 자잖아요.
맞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바쁠 때도 일찍 안 자요.
네. 네.
그 뭔가 스케줄이 다 끝났어요.
아.
근데 그게 열 시야. 저녁 열 시면 안 자고 싶어요.
본인만의 시간이 그래서.
맞아요. 아, 시간 아깝고.
어, 하루를, 그러니까 스케줄도 분명히 나를 위한 시간이었을 수 있지만 뭔가 그 시간대 나를 위한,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이라고 안 느껴져가지고
네. 그쵸, 그쵸.
아.
저는 그래서 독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열 시에 와요. 그러면 한 시간 반 자요.
아.
그럼 일어난 다음에 새벽을 다 즐겨요.
즐겨요.
<gasps>
어.
세 시까지, 네 시까지. 그러고 나서 다시 자요.
와.
어.
너무 피곤해서 막 쏟아지잖아요.
네.
네.
근데 나는 그대로 자면 너무 억울한 거야, 오늘 하루가.
아.
저는 그냥 그럴 때도 많아요.
맞아. 그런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, 아이돌 분들 중에서.
저는 많아요. 뭐 솔직히 삼십 분만 자도 되게 개운해지거든요, 은근히.
어.
그러면 이제 일어나가지고 이제 씻고 이제 뭐 컴퓨터도 하고 티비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뭐 이렇게
음.
<gasps>
하다가 그러고 나서 다시 자는 거예요.
어.
아.
내 시간을 충분히 보내고 나서.
그렇게 하면 다음 날은 괜찮아요? 안 피곤 조금.
피곤보다 더 그 시간을 원하는 시기가 생기더라고요.
어.
음.
약간 어 저는 그래요.
어, 되게 좋은 것 같다.
그래서 요즘에도 자주 그래요.
그러면 잠깐 주무시면 그 알람을 맞춰놓고 주무세요?
네. 어, 그쵸, 그쵸, 그쵸.
아, 아 알람 못 뜨는데 어떡하지?
삼십 분 이상.
네가 나 깨워줄래?
아니요. 자지 마요.
아, 아, 아니요라고 하네.
<laughs> 어, 어.
아.